자, 마지막으로 이효근 매니저님 종목.
네.
야, 이거 그냥 계속 reopening으로 가시네요.
아, 예, 그냥 아니 오늘 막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뭐, 어, 너무 파격보다는 무난한 게 좋다.
예. 어허.
그래서 그냥 무난한 reopening을 했습니다.
예.
지케이엘입니다.
GKL.
네. 아무래도 그냥 어, 여기서 이렇게 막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지금 그냥 눈에 보이는 종목으로 가자. 그래서 어, 큰 욕심 없이 지케이엘을 선택했고요. 어, 지케이엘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reopening 주들이 이제 대부분 실적에 대한 어, 부분들이 약점을 갖고 있어요. 근데 어, 이 지케이엘은 가장 먼저 지금 실적이 돌아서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reopening 주의 대장주다 이렇게 저는 말하고 있는데요. 이 회사는 뭐 잘 아시죠? 카지노 어, 종목인데 일단 이제 서울에 두 개 지점이 있고요. 부산에 한 개 지점이 있습니다. 근데 어, 십일월 달에 이제 보시면 이제 드랍액이라던가 매출이 어, 작년 동월 대비해서 엄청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실적이 좋아지는 모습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다. 어, 그래서 다른 종목들은 이제 실적이 좋아지겠지, 이러, 이거라면 이 종목은 이제 좋아지는 걸 확인한 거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주목하는데 이제 실적이 좋아지는 이유는 이제 일본 브이아이피 고객, 어, 이 부분이 이제, 어, 상당한 공헌을 했고요. 내년에는 이제 중국 브이아이피 고객까지 어, 이제, 어, 어느 정도 회복을 하게 되면 정상적인 실적으로 들어오지 않냐. 아, 이런 측면에서, 어, 이 종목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 예, 매수, 어, 매매 전략, 예, 가격 전략은 만 칠천구백 원 매수, 예, 목표가 이만 사백 원, 손절가 만 육천팔백 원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예, 가격 전략. 알겠습니다.
네.
지케이엘로 reopening 두 번째 종목을 편입을 해봅니다.